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. 자, 오늘은 퀵 리뷰 시간에 어, 얼마 전에 발매했었던 에이치지 빌드 커스텀이죠. 짐 짐 웨폰즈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일단 이렇게 들어가 있는 웨폰들입니다. 기본적으로는 무장들, 라이플이나 뭐 스나이퍼 라이플을 만들어줄 수 있는 옵션인 거죠. 간단하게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 텐데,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피스톨이 두 자루, 그리고 어, 배럴이 세 개, 견착대가 세 개, 그리고 스프레이 건도 하나 있고요. 스코프도 들어있고 중간에 옵션들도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피스톨입니다. 피스톨의 디테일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편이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손잡이가 가동하기 때문에 느낌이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. 이렇게 잡느냐 이렇게 잡느냐에 따라서 말이죠. 어, 뭐 나쁘지 않은 디테일을 하고 있고요. 특히나 이 몰드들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어, 나쁘지 않죠? 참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옵션을 하나 추가를 하면은, 자, 이런 식으로 빔 헤비 피스톨이 완성이 됩니다. 빔 헤비 피스톨. 그래서 약간 어디, 뭐가 떠오르는데 <laughs> 어느 게임의 모, 트 모시가 떠오르긴 하는데 상당히 귀여운 느낌이면서도 좀 강해 보이는 느낌. 확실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약간 펄스 소총 같은 느낌? 그 헤비 피스톨에다가 이렇게 또 배럴과 견착대 그리고 옵션을 추가하면 이렇게 빔 라이플이 완성이 됩니다. 아까는 피스톨이었지만 이번엔 라이플입니다. 상당히 디테일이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다양한 옵션들을 추가를 하는, 함으로써 여러가지 디테일이 완성이 된다. 이 배럴이나 이런 부분에 있는 디테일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어, 전반, 전반적으로 뭐 퀄리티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엔 남은 피스톨 나머지 하나에다가 또 다른 옵션들을 추가를 해보도록 하죠. 아, 또 이번에도 다양한 게 완성이 됩니다. 짜잔! 이렇게 하면은 빔 스나이퍼 라이플이 완성이 됩니다. 와우, 저격총. 크, 저격총의 배럴의 디테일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퀄리티가 전혀 나쁘지 않아요. 수준도 높은 수준이고 스코프 달린 것도 나쁘지 않고, 이 스코프도 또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스코프 앞에다가 추가 파츠를 달아주면은 이제 스나이퍼 라이플 투가 완성이 됩니다. 일단 뭐 스코프가 강화되었을 뿐 전체적인 모습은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이렇게 옵션을 달아주는 것도 참 재미있네요. 자, 이번엔 또 피스톨에다가 다른 옵션을 한번 달아볼 텐데, 이때는 이렇게 배럴 쪽 앞에다가 하나 달아주고, 자, 이렇게 하면은 grenade launcher가 완성이 됩니다. 유탄 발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어, 상당히 베리에이션 정말 많이 나오죠. 이거 총 한 자루 가지고 엄청 나오네요.
자, 이번엔 머신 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옵션을 또 교체하는 걸로 완성이 되는데 이번에는 뒤쪽에 거대한 탄창이 추가되는 느낌이죠. 앞부분에는 이제 서브 그립 같은 느낌의 약간 submachine gun 같은 느낌이긴 하네요. 확실히 느낌 좋네요. 이것도 디테일 나쁘지 않고요. 그리고 또 하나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이 beam spray gun, 네, 에이치지 빌드 파이터즈 짐짐에 들어가 있는 무장과 동일한 사양입니다. 파츠 뭐 전혀 달라진 거 없고요. 색상도 뭐 비슷하고요. 어, 전혀 달라진 건 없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에이치지 빌드 커스텀으로 발매한 짐짐 웨폰즈의 리뷰를 해봤습니다. 이 짐짐 웨폰즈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하나씩 장만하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여기저기에 달아줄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상당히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재룡이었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안녕! 빠빠시!
일어나요 나의 그대여, 홀릭 구독해봐요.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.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.